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새로운교회 차재용 목사입니다. 세상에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하지만 종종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는 크고 작은 시험을 만나게 되는 걸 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시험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시험은 예수를 믿는다고 오고 안 믿는다고 안 오는 그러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왕이면 우리는 평안하고 좋은 일만 우리의 삶에 넘치기를 원하다 보니 종종 시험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만일 여러분의 자녀가 차가 필요해 차를 사줘야 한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무엇을 점검해야 할까요? 우리는 자녀와 함께 차를 사는 것도 생각할 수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녀가 면허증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할 겁니다. 그러나 면허는 아무나 딸 수 있을까요? 아니죠. 시험은 자격이 되는 사람만 볼 수 있습니다. 만일 지금 여러분 앞에 시험이 있다는 것은 반대로 여러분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께서 시험을 볼 만한 자격을 갖추었다는 반증일 겁니다. 또한 자격이 있다는 건 시험에 합격만 한다면 바로 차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지요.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앞에 놓인 시험을 이기게 되면 우리 또한 주님의 축복에 한 발짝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시험의 과정을 무조건 두려워해서만은 안 될 겁니다. 다음으로 시험은 누군가 대신 봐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시험은 그 사람의 능력을 검증하는 과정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자녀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수능 시험장 앞까지는 같이 갈 수 있어도 시험은 같이 볼 수 없지요. 혼자 시험을 보게 했다는 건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니지요. 하지만 시험은 철저히 혼자 볼 수밖에 없기에 시험을 통해 운전을 할 수 있는 지식과 능력을 검증하듯 우리의 삶 속에서 시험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검증하시고 검증된 증거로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하지만 시험이 무섭다고 무조건 피하기만 한다면 그 사람은 제대로 시험도 보지 못한 채 평생 시험의 스트레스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앞에 온 시험을 무조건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물질 때문에, 사업 때문에, 자녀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까? 물질이, 사업이, 자녀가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존재입니까?
여러분은 지금 이러한 것들에게 다스림을 받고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반대로 이것을 다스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것들을 믿음으로 다스릴 수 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축복으로 채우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축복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쳐나길 원한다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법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험을 통해 증명될 수 있으며 우리가 그 시험을 능히 감당해 나아갈 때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시험을 이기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지금까지 새로운교회 차재용 목사였습니다.